산림 일자리 특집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산림 일자리 새롭게 뜨고 있습니다. 정년 퇴직 이후에도 100세 시대에 건강도 챙기고 용돈벌이도 할 수 있는 일자리로서 특히 평소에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등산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으니 이만한 직업이 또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시청에 앞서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숲 해설가란 휴양림, 수목원 등에서 탐방객들에게 자연 생태 등을 설명하고 숲에 얽힌 역사 등에 대해 해설과 체험 활동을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합니다. 교육과정 운영기관에서 운영하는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자격증을 발급하는 국가 전문 자격증입니다. 유아숲 지도사는 유아숲 체험원에서 숲을 통해 유아를 대상으로 정서를 함양시키고 전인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격증 발급은 양성기관에서 교육을 이수하면 발급받을 수 있으며 연 1회 또는 2회 교육 실시합니다. 숲길 등산 지도사는 등산로를 오고 가면서 불편함이 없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등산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한 양성기관은 서울 세 곳, 경기 대전, 전북 강원 대구에 1개소가 존재합니다. 나무의사 자격증은 2018년에 신설된 제도이며 수목의 병해충을 진단하여 치유하거나 상황에 따른 처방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나무의사가 되려면 전문양성기관에서 150시간의 교육을 이수하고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산림치유지도사는 자연휴양림이나 산림을 활용하여 대상별 맞춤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개발 기획하여 산림치유 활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전문 자격증입니다. 산림청장이 발급하는 자격증이며 양성기관에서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산림 레포츠 지도사는 국민들이 산림 레포츠 시설에서 안전하고 편리한 레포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도 관리하는 전문 인력입니다. 산림교육원이나 국립등산학교에서 양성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내용으로는 암벽등산, 로프체험시설, 패러글라이딩, 산악승마 등이 있습니다.
산림병해충 예찰 방제원은 산림자원을 해치는 병해충 또는 병해충에 피해 입은 나무 등을 찾아내고 이를 방지하기 위한 작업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매년 지방자치단체별로 공개 모집 절차를 통해 채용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산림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공지도사는 3급은 상시 모집을 하고 있으며 30시간 교육을 수료하시면 바로 취득할 수 있는 인기가 많은 자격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보리스트는 사람이 직접 나무에 올라가 기계톱 또는 손톱으로 수목을 관리하는 직업입니다. 숲이 아닌 나무를 대상으로 수목의 사회경제적, 생태적, 미적 가치를 증진시키기 위해 관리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한국아보리스트 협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다른 자격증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산림경영관리사, 트레일러닝, 대회운영자, 둘레길관리원, 산양 3재배원 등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